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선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남부교육 가족이 모두 모였습니다. 민관, 학이 화합하고 협동하는 소통의 장, 남부교육 공동체가 준비한 남부가족 어울림 한마당. 그 축제의 현장으로 지금 바로 가보시죠. 후덥지근한 날씨가 이어지는 장마철. 하지만 축제가 펼쳐지는 오늘은 그야말로 맑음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많은 사람들이 해변을 채우고 있는데요. 야, 이 화려한 의상 좀 보세요. 다들 즐길 준비 제대로 한 것 같죠?
아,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와, 와보니까 정말 놀라운데 오늘 어떤 축제인가요?
바다에서 꿈꾸는 남부교육가족 어울림 한마당 축제가 개최됩니다. 남부교육가족이 함께하며 다양한 해양 레포츠 및 해양 스포츠 활동을 통해 아침 체인지 활동의 저변을 확대하는 축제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와, 정말 놀라운 일들이 펼쳐질 것 같은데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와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걸 즐길 수 있을까요?
해양 레포츠는 총 여섯 개 체험 부스로 운영되는데 A코스 참가자는 제트보트, 바나나보트, 패들보드에 참여하고 B코스 참가자들은 스피드보트, 래프팅보트, 생존 수영을 체험하게 됩니다. 해양 스포츠는 총 세 개 종목으로 비치사커, 비치발리볼, 비치 플라잉 디스크를 통해 건강한 체력과 인성을 함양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다 그리고 모래사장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레포츠들이 준비됐습니다. 올여름은 바캉스 따로 갈 필요가 없겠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속까지 시원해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바다에 뛰어들기 전 사전 등록부터 하고
저도 이렇게 참가자 등록을 완료했는데요. 아, 팔찌를 보니까 새삼 축제를 제대로 즐겨보겠다라는 용기가 생깁니다. 함께 가보시죠.
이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식, 이렇게 신나는 현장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아이들이 열심히 준비한 멋진 공연으로 개막식이 시작되는데요.
이공이사 바다에서 꿈꾸는 남부 교육가족 어울림 한마당 개회를 선언합니다.
오늘 어울림 한마당 오늘 참석하신 학부모님 여러분, 그리고 우리 학생 여러분, 오늘 하루만큼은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학교는 아침 체인지가 깨운다.
남부 교육가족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바다에서
아이들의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는 아침 체인지. 용소초등학교 학생들이 약 한 달간 준비한 아침 체인지 무대가 펼쳐집니다. 어, 아니 그런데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더 신난 것 같은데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아침 체인지로 신나게 몸 풀고,
진짜 멋졌어요. <laughs> 이거 얼마나 연습한 거예요?
삼 주나 한 달 정도 학교에 남아서 연습했어요.
아침마다 이렇게 체조하면 어떤 점이 좋았나요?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오, 혹시 그러면 오늘 이 페스티벌을 오시는 분들이 좀 이 축제를 어떻게 즐기면 좋을까요?
예, 우리 다른 우리 남부 관내에 초중학교 학생들이 다 학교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다른 어, 학교 학생들 친구들과 어울림을 통해서 서로 부대낌을 통해서 그야말로 축제의 장으로 어, 이렇게 우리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하는 이 모습은 너무나 좋고 우리 학생들에게는 큰 추억이 되리라고 나는 봅니다.
어, 네.
예.
와, 바다에서 꿈꾸는 아침 체인지 파이팅!
바다에서 꿈꾸는 아침 체인지 화이팅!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축제를 즐겨봅니다. 모래사장에서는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펼쳐지고 바다에서는 각종 보트가 물살을 가르며 달립니다.
와, 지금 바다 위에 사람들이 둥둥 떠다니는데 저거는 뭐예요?
저거는 이제 paddleboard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stand-up paddleboard라고도 해서 에스유피라고 줄여서 있습니다.
어. 아.
광안리에는 지금 세계대회인 에이피피도 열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영구청장배, 그 다음에 부산시장배, 다양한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거 딱 봤을 때 어, 뭔가 좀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만, 찐 고수만 나갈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떤가요?
오해이십니다.
어, 정말요?
왜냐면은 네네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 많은 분들이 체험을 못 하실 거예요. 전문가들이 다 아니거든요, 이분들은. 네, 그래서 조금만 교육을 받으시면은 네, 재밌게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온 가족이 모였는데 누구 하나 즐기지 못하면 안 되잖아요. 안전교육 꼼꼼하게 받고 노젓는 방법까지 연습합니다. 어? 이 정도도 괜찮은 건가요? 바다로 출격! 자세가 금방 잡히는 걸 보니 정말 쉬운가 봐요.
이게 지금 패들보드를 쭉 끌고 있으니까 이 단어가 떠오르네요. 유유자적. <laughs>
발 아래엔 시원한 바다, 머리 위엔 드넓은 하늘이 펼쳐집니다. 크, 이게 바로 지상낙원 아닐까요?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정말 너무 좋았는데 뭐가 가장 좋았냐? 어, 다른 해양 레포츠는 어떻게 보면 스릴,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빠르게 그런 스피드를 느끼면서 흥겨움을 느꼈다면 여기는 약간 시간이 조금 천천히 가는 것 같아요. 바다 위에서 유유자적 이렇게 바다 위를 떠돌면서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나만의 힐링을 가질 수 있다. 요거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잖아요. 그거를 에스유피에서 오늘 느꼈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자, 이번엔 또 다른 방법으로 바다를 즐겨봐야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다들 뭐 하는 거예요?
와, 여기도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 게 있는데 사람들끼리 함께 보트 노를 젓는 건지 저도 한번 체험해보겠습니다.
자연주할 때는 이제 오른손이 위로 가야 돼요. 오른손이 위로 가서 이렇게. 고얀 사람들은 왼손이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가면 돼요.
어, 이건 어떤 체험인가요?
이제 강에서 보통 급류를 타가지고 래프팅을 많이들 체험하시는데 이제 바다에서 노를 저어가지고 이제 파도에 밀려서 나갈 수도 있고 이제 부표를 돌아서 이제 체험을 하는 이제 그런 체험입니다. 네.
어, 그러면 이거는 뭐 재미 말고 또 어떤 요소가 있을까요?
네, 협동심을 기를 수 있고 이제 먼저 하나 둘 하나 둘 구령을 붙이면서 서로 이제 단합이 되고 이제 네, 협동심이 그런 기를 수 있는 그런 체험입니다.
아, 아.
네.
우리 남부교육 가족들 잘할 수 있죠? 환상적인 팀워크 한번 보여주자고요.
출발!
자, 본격적으로 달려나가 봅시다. 이야, 속도가 엄청난데요. 벌써 반환점을 돌았어요.
오늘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네.
처음 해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laughs> 어떤 점이 가장 좋아요?
어, 배를 탈 수 있다는 점이요.
우와. 엄마랑 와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어떤 점이요?
배 타는 거요.
<laughs> 힘들지 않아요?
아, 별로 안 힘들어요.
아, 괜찮아요?
그런데 그냥 노만 저으면 재미없지 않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바로 해양 레포츠의 묘미죠.
근데 저희 보트도 그렇고 지금 다른 보트에 보면 우리 아이들과 자녀들과 오는 분들이 꽤 많은데 그만큼 이제 가족 단위로 같이 즐기기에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저기도 지금 아이들이 함께하고 있거든요. 오, 안녕하세요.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 추억은 물론 끈끈함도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몇 시부터 오신 거예요?
여덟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습니다.
와, 이렇게 바다에서 열리는 축제 어떠세요?
네. 부산 시민이라는 게 너무 자랑스러울 만큼 너무 시원하고 아름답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드님이랑 같이 왔는데 어떻게 같이 오시게 되신 거예요?
네. 애한테 뭐라도 하나 추억 남겨주고 싶어서 막 찾다가 남부교육지원청에서 하는 이 사업이 있어가지고 신청을 해서 운이 좋게 당첨돼가지고 왔습니다.
응. 네. 네. 오.
오늘만은 걱정 고민 없이 재밌게 즐기기.
꽉 잡으세요. 덤비다라고 하면 다리 힘 주시고 손잡이 꽉 잡고 계셔야 돼요.
오, 저 이거 알아요. 스피드보트.
아직 고민 걱정 못 내려놓은 분들 이 보트 한번 타면 머릿속이 새하얘질 겁니다. 다들 각오 단단히 해야 할 텐데. 와, 진짜 시원해 보여요. 거의 물속을 달리다시피 하고 돌아오는 스피드보트. 여러분, 이게 바로 부산의 바다, 광안리 해수욕장의 해양 레포츠입니다.
지금 바로 보트 타고 딱 내리셨는데 타보니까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 어떤 점이요?
<laughs> 스피드와 시원함과 예.
오.
또 운전을 너무 재밌게 잘해주셔서 <laughs>
<laughs> 그럼 바다에서 이렇게 열리는 축제 좀 어떠신가요?
네. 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예. 또 아이들과 함께해서 예, 더 좋았던 이런 걸 마련해 주셔서 <laughs> 예, 너무 좋았습니다.
응, 응.
어 굉장히 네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 것 같아 좋은 것 같아요.
와, <laughs> 진짜 바다 위에 롤러코스터.
네.
완전 어, 다리가 휘청휘청하네요. <laughs> 진짜 폭염, 더위 아, 싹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타니까요, 그냥 물벼락을 싹 맞으면서 시원해져요. 그리고 <laughs> 광안대교가 보이는데 약간 진짜 브이알 체험하는 것처럼 너무 신났어요. 강추! 와, 이렇게 오늘 하루 정말 광안리 해수욕장을 다양하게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아주 꿈만 같았던 시간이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보실 때도 시원해지셨죠? 올여름 정말 폭염 속에서도 이 바다와 함께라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이렇게 좋은 축제 또 즐길 수 있는 거죠? 또 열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온 가족이 함께하며 부산의 바다를 만끽하는 시간. 남녀노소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축제 현장. 두 번째 시간은 과연 어디일지 모두 기대해주세요.